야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꼴통할배. 오늘 요 기장입니다. 기장. 우리 구독자님하고 오늘 기장에 어, 요 멸치 쌈밥 먹으러 왔습니다. 야, 좋지예. 쥐입니다. 기장에 오늘 요 동원의 집이라고 잘해줄지 모르지만 오늘 처음 왔는데 아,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게 내부고요. 예. 자, 오늘 요렇게 또 우리 아이고야 담치, 이거 담치라 그러죠. 홍합이랍니까? 담치랍니까? 국물까지 나오고 뭐 찌개다시는 그렇게 엄청 또 잘 나온 편도 아니겠네요, 보니까. 자, 자, 이 소스가 그거 내나 이거는 저 해 비빔 먹으라고 주는 소스입니다. 이거는 네, 해 비빔 먹으라고 주는 소스고. 예. 자, 여기 안하고 안하고입니다. 안하고 뭐 이게 뼈하고 싹 다 발라 가지고 완전히 그 아까 뭐 눈꽃처럼 만들어가 나온 거네요. 이게 중짜입니다. 중짜. 자, 맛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자, 안하고 해 지금 완전 다 먹었습니다. 예, 깔끔하게. 안하고에는 끝. 자, 우리 그 안하고 안하고인가요? 자, 매운탕 나왔습니다. 매운탕.
이건 안 한 거 아니고 이거.
와, 다, 자, 매운탕에 밥하고 이제 완전히 다 먹었습니다. 게임 세트. 오늘 요 기장에 어, 바닷가 풍경 보면서 잘 먹고 갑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.